자, 지난번 저의 그림의 정답은 뱀파이어였습니다. 예, 사람이 멀리 있는 사람한테 파이어 이렇게 안녕 하듯이, 예, 그거를 제가 조금 순화시켜가지고 재밌게 넌센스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어떤 그림이 제 머릿속에 나올지 주제 주세요. 와, 이거는 좀 어렵다. 와, 이게 힘들어. 망한 것 같은데. 자, 짠!
뒤에 있는 거는 근데 다리가 4개.
네. <laughs> 아, 네 개. 아, 이거 두 개다, 두 개. 여러분 죄송해요. 일단은 두 개예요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이번 정답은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하지만, 하나 힌트를 드리면 좋습니다. 짠!
큰 힌트 주셔도
예, 좋아요. 이 정도면은 뭐. 자, 잘 맞추시길 바라면서 우리 날개들 화이팅! 날개, 날개, 날개.